아,
지역자?
어, 뭐야?
안 돼요, 얘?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영레이트.
하나, 둘, 셋.
뭐라고 인사해야 되냐?
뭐 어떻게 인사해야 되냐?
어, 왠지 긴장된다 이거.
야, 우리 연습 한번 하자, 우리가.
아니면 그냥 윤용, 윤용 이런 거 하든지.
아니야, 신인 그룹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일단은 오늘 그냥 정상적으로 하자.
분위기 조성을 좀 줘.
응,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명씩 하자.
어, 한 명, 한 명씩 하자.
응, 그래.
나부터 해?
어, 너부터 해.
어.
안녕하세요, 이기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준입니다.
아, 이래서 첫 단추가 중요해. 안녕하세요, 양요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운입니다. 반가 반가 여러분.
야, 굉장히 어색한.
야, 제가 여기 온 이유가 뭐죠? 야, 제가 여기 온 이유가 뭐죠? 야, 네네.
아, 저희가 또 이번에 어, 데뷔를 하게 됐잖아요.
궁금해.
야,
그러니까요.
네.
컴백 아닌가요?
신인그룹이죠.
아니, 아니에요.
아니, 데뷔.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아, 마, 마, 많기
그쵸, 그쵸,
많아요.
때문에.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렇죠, 홍보차 개인 개인의 또 이렇게 매력을 뽐내보고자
홍, 홍보차 또 이렇게.
네네.
이렇게 모였습니다. 맞죠?
아, 맞.
맞습니다.
근데 진짜 오늘 뭐예요?
여러분은 올해로 데뷔 구 년 차가 된 만큼 수많은 히트곡을 <laughs> 탄생시켰는데요.
세상에.
그런 의미에서 그동안의 명곡들을 재조명해보는 아주 특별한 뮤직 슬립쇼를 준비했습니다.
어, 뮤직 슬립쇼.
와, 아,
오, 이거 재밌겠는데요?
오, 상당한데?
<laughs> 동운아, 어, 정훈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어, 의욕이 너무.
얼, 얼굴에 영혼 좀 넣고 해라.
아, 예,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예.
<laughs>
혹시 명곡들 중에서 생각나는 노래 가사 있으세요?
어허.
저는 그거요. 비 맞으면서 이제 비가 오는 날엔 너를 찾아와라는 가사 때문에 나를 찾아와라는 가사 때문에 그
아, 비가 오는 날엔 나를 찾아와. 예.
나, 나, 나.
나, 나, 나를 찾아와.
예.
어쨌든 그, 그 연출 때문에 이제 진짜 비를 맞으면서 노래했던 뭐 약간 그런 상황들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아유. 뭐 그런 것들이 기억이 나, 나는, 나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뭐 본인이 좋아하는 이제 그 노랫말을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명곡의 가사.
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했어. <laughs> 명곡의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명곡의
본인이 생각나는 가사.
그 가사를 따라서 이제 오늘 뭐
가사, 떠오르는 가사를. 예.
그 상황, 상황 말고,
그런 상황이 이제 주어진다는 건데.
아, 우리 기광이는
너의 추억 말고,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
추억을 얘기를 하고 있어.
생각나는 게 있냐 이런 건 줄 알았어요.
추억여행 말고 어.
어, 저는 가사 생각나는 거는 되게 많은데.
가사를 생각하라.
그거 가사 좋잖아요. 네가 불길이라면
네가 아니,
어, 그, 그러면은 불길을 뛰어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가 불길이라도, 네가
예.
아, 뛰어야지.
불길이라도 난 뛰어들게.
중요한 거는 아직 떠오르는 가사 있냐고만 물어봤지 그거 갖고 뭐 하겠다라고 말씀 안 하셨어.
노래 슬립이라며.
음.
어.
그러니까 그거에 빠져서 뭔가 한다고 하셨잖아.
그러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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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니까
그럼 오늘의 노래를 공개하겠습니다.
나이스.
오늘의 노래.
오늘의 노래?
공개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나오나 보다 노래가. 부르세요? 아, 이제 나오나 보다 노래가. 부르세요?
어, 부르시네.
아유.
마이크가 되는 건가요?
생각해봤니?
마이크가 되는 건가요?
생각해봤니? 지금 네가 뱉은 말을 쉽게 되돌릴 수 없단 것도 알고 있니?
저희 노래 모르고 하시는 거죠? 모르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예 모르시는데.
괜찮겠냐? 괜찮겠니?
괜찮겠냐?
아니, 지금 네가 했던 말은
쉽게 되돌릴 수 없단 것도 알고 있니?
누구, 누구 파트죠? 내 파트인가?
괜찮겠니? 내가 네 옆에 없어도 외로움 많이 타는 네가 혼자가 돼버려도 너 충분히 생각해봤니? 지금 네가 뱉은 말은 쉽게 되돌릴 수 없단 것도 알고 있니? Oh, yeah.
정말 괜찮겠니? 이거.
네, 그래서 뭘 하면 되는 거죠? 괜찮겠니를?
저희 음치 작가님이 부른 가사대로 여러분이 과거에 뱉었던 말들이 지켜지고 있는지 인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증 시간.
증거 이런 자료 있나요? 저희가 뭐 과거에 그런 자료들 없죠? 있어요?
아, 아 그래서 그러니까 그 괜찮겠니라는 가사 때문에 이제 저희한테 그런 질문을 하신 거예요?
있네. 노래랑은
아,
우리 기광이는 작고 소중해서 많이 지켜줘야 해요.
어, 그런 거였구나. 수고가 많으셨네요.
어우, 많다.
과연?
자, 이천십삼 년 멤버들에게 보낸 단체 메시지 중 가마를 탈 때 가마의 높이보단 가마를 메고 있는 가마꾼의 어깨를 먼저 생각하라. 네, 단체 메시지 방에서 제가 올렸.
그치. 아, 그 당시에 이 말이 되게 화제가 됐었잖아요.
그죠, 그죠.
그쵸.
스태프들이 원성이 아주 컸죠.
왜, 왜?
자기들을 가마꾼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스태프들이 굉장히 이제 또 한때. 예.
그래서 뭐 이거 어떻게
그래서 이거를 지키고 있냐고요?
이게- 이게 지켜냈냐?
오, 이거 재밌겠는데?
야, 와, 재밌네.
야, 재밌네. 야, 이거 꿀잼이네. 아, 재밌네. 뭐 여기 탈 멤버는 제가 정하면 되는 거예요?
다. 한 명씩 다.
네 명 다.
동운이부터 시작해봐. 제일 힘든.
도와줄게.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 네가 여기 위에 올라가.
파이팅 할 거야? 없나? 야, 이거 일단 이거 일단 해줘봐. 이거 이거 너네.
아, 이걸 왜 해?
아니야, 그건 할 필요가 없어.
아, 근데 이거 안 될 텐데.
아니야, 아니야.
앉아.
해봐 한번.
동훈이 올리면 돼.
야, 목마 타는 게 미션이 아니야.
올려봐봐. 자,
와, 이거 안 돼.
목마는 그냥 목마일
돼, 돼, 돼.
자, 자,
하나, 둘.
뿐이야.
지금 힘 빼봐, 동훈아.
어, 빼면 돼.
하나,
하나, 둘, 셋.
둘,
둘, 셋.
허리 조심, 허리 조심. 야, 동훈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둘.
둘, 셋.
허리 조심, 허리 조심. 야, 동훈아, 머리 조심.
오케이, 오케이. 머리 오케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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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동훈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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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 잡아, 천장 잡아.
동훈아. 야, 야, 동훈아, 니, 니 머리
천장 손대요. 오케이, 천장, 천장, 천장 잡아.
아니 여기.
야, 목마가 미션이 아니라고.
됐어, 오케이. 괜찮아, 편해, 편해, 나 편해. 됐어, 됐어. Let's go, let's
아, 됐어.
아니야, 자, 질문 시작, 질문 시작.
go.
픽션에서 픽션은 몇 번 들어갈까요? 픽션에서 픽션은 몇 번 들어갈까요?
야, 하나씩 세, 괜찮아, 천천히.
아직은
열둘, 열,
사십오 번.
아니, 레벨이 있어.
열, 열, 아, 열여덟 번이요. 열일곱 번.
이렇게 난 또 픽션 픽션 잊지 못하고 픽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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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다음에 픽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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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션 끝난.
잠깐만, 픽션,
이렇게 난 또
진짜 모르겠어.
픽션.
일 verse에 열두 번. 그러니까 verse 열두 번, 열두 번.
아니야, 일 verse에 내가 봤을 때 열.
오늘도 이 픽션 하니까 열세
이십사, 아,
아, 삼 절.
번이네.
열세 번. 그럼 일단 이 절 끝나면 이십육.
다시 한 번 더 말하지 마.
아, 그 전에 준영이 형 랩할 때 저 나나나 픽션, 나나나 픽션,
지금 너는 내 옆에 있다고.
나는 어, 그것도 무지하게 나오네.
나나나 픽션, 나나나 픽션 서른 번? 서른 번?
와, 뭐 이렇게
어.
서른 번?
나오냐?
야, 야, 코어에 힘주고 있어. 대충 찍어.
일분이라고 얘들아 으 얘들아 으
서른다섯 번 아니야? 서른다섯 번 아니야?
서른네 번!
야, 그냥 쭉쭉 올라가 봐. 하나씩.
서른, 아, 서른네 번!
세 번.
서른둘.
아까 했잖아, 서른네 번.
<laughs>
힘내.
충분히 생각해봤니? 지금 네가 뱉은 말은 쉽게 되돌릴
가마를 탈 때 가마의 높이보단 가마를 메고 있는 가마꾼의 어깨를 먼저 생각하라.
Oh yeah.
서른일, 서른일.
서른일은 뭐야?
서른.
서른일.
서른일? 야, 서른일이야.
Up, down.
서른.
어, up.
야, 올려, 그냥 빡빡 올려봐.
삼십팔, 사십, 사십일, 사십일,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사십삼, 사십삼, 사십오, 사십이, 사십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와, 나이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손잡고 돼?
됐어 됐어 됐어.
오, 우와. 하나, 둘,
형광등 조심해.
나 육십육인데?
화이팅. 아,
야, 형광등.
정구, 정구, 정구.
어, 그렇지.
됐어?
야, 위에, 위에, 위에.
어우, 야, 좀 낫다.
어, 어 좋은데? 어, 씨, 편해.
야.
두준이의 별자리는?
두준이 별자리?
와, 칠월 십사일. 칠월 십사일. 아이, 칠월 십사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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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칠월 사일.
칠월 사일, 칠월 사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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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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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칠월 사일이면은 뭐냐?
두준이의 별자리 칠월이면은 무슨 자리지?
고추장자리! 고추장자리!
야, 무슨 자리냐? 이부, 이부, 이부자리!
이부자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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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꽃게, 꽃게인가 봐, 꽃게.
어, 아, 개자리? 개자리?
됐죠? 된 거죠?
아, 끝났어요? 아, 뭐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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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야, 야, 잠깐만. 아, 너무 아파, 아파, 아파.
야, 뭐, 아, 뭐 하시는 거죠?
아, 아파요!
하나, 둘, 셋.
와, 이거
오, 야, 진짜 가볍다, 얘 뭐야.
야, 기광!
하나, 둘, 셋.
와, 이거
오, 야, 진짜 가볍다, 얘 뭐야.
야, 기광!
야, 야, 이거 왜 그래? 야,
아니, 아니,
기가. 야, 머리, 머리에 올라타면 어떡해. Let's go!
잘해, 잘해.
멤버 두준은 데뷔 전부터 자주 타던 버스 훈남으로 유명했습니다. 이 버스는 몇 번 버스일까요?
야, 이거 어떻게 알아?
뭐라고요? 제 질문
야, 청담동이니까 삼육이 버스.
마을버스야, 마을버스.
내가 아는 버스는 진짜 파란 거 삼육이 말고.
아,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아니라 마을버스 쉬운 거 있어.
일산 마을버스? 그러니까 초록색 그 조그마한 마을버스 얘기하는
형님들. 예, 형님들 마을버스라 하면은 막 간단하단 말이야.
예.
두 글자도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마을버스가
공이?
초록색, 초록색.
일산 마을버스는 저보고 맞추라는 거예요?
아니, 일단 불러봐 좀 뭘 좀 불러봐. 불러보고 해.
아니, 내가 아는 마을버스는 공일 아니고 공이야.
아니, 숫자를 그거밖에 몰라?
그게 두 자리네.
아니, 숫자를 알 거 아니야.
십, 십일.
아니,
삼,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어떻게 맞춰요?
계속해! 계속해! 아니 왜 하다 말아? 아니 계속 하라고! 아니, 아니 왜 하다 마는 거야?
침 나온다.
충분히 생각해봤니?
가마를 탈 때 가마의 높이보단 가마를 메고 있는 가마꾼의 어깨를 먼저 생각하라.
편하게 편하게 좀 고민도 하고 해. 생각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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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라이터!
근데 진짜 그걸 어떻게 맞춰?
아니 이걸 솔직히 너무 어거지다. 이거 어떻게 맞춰?
자, 싫어. 체중 싫어. 체중 싫었어? 싫었어? 싫어, 싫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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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야, 야, 얘는 야, 야, 얘는 솜털이다, 야.
다리를 껴야 돼, 허리에.
야야야, 야야야,
야, 야, 얘는 솜털이다, 야.
야야야, 야야야,
야, 야, 얘는 너무 가벼운데?
야, 야, 나 밖에 사람 눈 마주쳤어. 야, 부끄러워. 나 밖에 사람 눈 마주쳤어. 자, 자 질문 주세요.
멤버 동운이가 짜장과 짬뽕 중 더 좋아하는 것은? 멤버 동운이가 짜장과 짬뽕 중 더 좋아하는 것은?
어, 뭐 그거 짬뽕, 짬뽕.
우와!
뭐, 뭐, 나는 문제가 쉬운데?
야, 이거 재밌다.
야, 됐다.
재밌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야, 이거 재밌네 오늘.
무슨 말을 뱉었을지.
체력적인 게 아니었으면 좋겠네. 이천십육 년 정규 삼 집 하이라이트 발매 기념 인터뷰 중 저희 다섯 명은 끝까지 붙어 있을 거니까 팬들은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이거 붙겠다.
아, 이거 뭐.
야, 이거 신문지 같은 거 주겠다, 이거.
이거 뭐 이거 오인 육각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는 좁으니까 신문지 주고 왠지 여기에 붙어 있으라고 할 것 같은데.
혹시 인간 브릿지라고 아세요?
인감이요?
아, 이것도 저희 우리 해봤지, 우리 또.
아, 고수예요.
야, 이걸 해봤잖아, 또.
아,
아,
이거.
나 인간 브릿지.
예, 진해 인간, 진해 인간.
이거 하루에 세 번씩이에요.
일 분?
아, 저희는 잠도 잤어요, 옛날에.
아, 저희 이거 기네스 도전해도 됩니까 오늘?
어,
야, 내가 팔을 먼저 줄게.
한 명 팔 하고 동훈이 일단 여기 누워.
도와줘.
여기 등, 등판.
아니야, 동훈아, 네가 너 각도가 너무, 너무 깊어.
아니, 동훈아, 동훈아, 아니, 동훈아, 동훈아.
너무, 너무 깊어.
미국식 말고 어, 더 올라와야 돼 아예.
네 각도가 너무 깊어. 어.
여기, 아니, 거기 말고, 거기 있으면 너, 너 죽어.
아예. 더 올라와야 돼. 더 올라.
아니, 어깨를, 어깨.
올라와야 돼. 여기 다 올라.
아니 동아, 이게 아예 훨씬 더 올라와야 된다고.
네가 들어가. 네가 들어가.
아씨, 동훈이가.
아, 오, 오, 뭐야?
이제 누워. 이제 눕기 시작해.
야,
야, 근데 왜 내가 처음에 했을까?
너가 좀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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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각도가 너무 깊어. 됐어.
어.
형, 어, 무거운데요?
어, 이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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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너무 편한데? 어, 좋은데?
어, 됐다.
야, 빨리 해봐봐.
됐어.
<laughs> 야, 나.
허벅지 터질 것.
야, 야, 야.
왜? 나한테 기대하지, 네가 먼저.
내가 먼저 기대?
어.
아, 야, 아, 동훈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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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경, 경사가, 경사가 졌어. 야, 아!
야, 야, 불러, 불러.
아니, 안 끝나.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불러, 불러. 어, 됐어, 됐어.
리본!
이번.
리본이야?
단단했던 매듭이 결국엔 풀려버리고만 해요.
어.
당당했던 매듭이 결국엔
결국엔
야, 자기 파트 아니 부르지 마!
풀려버리고만 해요.
가사 잘 모르 부르지 마! 자기 파트만 불러.
따다다따. 설마 했던 이별이 가까이 다가와 버렸네요. 정말로.
아마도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힘든 순간이에요.
아, 니야, 릴렉스, 릴렉스. 좋다. 아, 좋다.
내겐 걱정 말아요. 그래도 그대 원망하진 않아요.
아, 좋다.
우.
모든 걸 잃어도 돌릴 수 없고 돌릴 수 없고 소중한 걸 지킬 수조차 없는
시간 시간 누가 재고 있어? 몇 초예요?
아, 좋다.
초라한 내 모습 될 수 없는 입술이
내가 이것 때문에 하체 운동을 열심히 했다.
아.
그댈 잡을 수 없게 하죠.
난 다시 한번 풀려버린
빠빠빠 빠빠빠
아, 좋다.
우리를 예쁘게 묶고 싶어.
묻고 싶어.
있는 힘껏
힘껏
피처링이야? 뭐야, 이거?
서로를
서로를
추임새야?
당기며
당기며
당겨 당겨.
사랑의 매듭 지을
일 분 지났는데.
흘리지.
수 있게.
다, 다.
아! 아!
라이터! 어, 나 진짜 허벅지 나 너무 편했는데?
와. 아.
어, 어, 나이스.
자, 아, 뭐야?
원래 원래
내가 이런 말을 했어? 이천십오 년 육 주년 기념 브이앱 방송 중 매일매일이 저의 리즈 시절입니다.
어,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저는 매일매일이 저의 리즈 시절입니다. 매일매일이 저의 리즈 시절입니다.
아, 자신감이 항상 넘쳐, 요섭이, 그지?
되게 어이없다.
이걸 어떻게 실천을 하지?
자존감이 넘치는 친구야.
뭐지?
그러니까 총 사십 장이 흔들림 없이 무조건 네가 웃, 웃고 있는 사, 사진만 찍혀야 된다는 거죠.
아니요, 네 명이서 열 장이 나오면 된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네 명이서 열 장이 나오면 되니까 사십 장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 명이서 열 장, 이 점 한
이게 네, 열 장을 네
합쳐서 열
사람당 이 점 오 장.
명이서.
장.
어. 기광이만 따로 이제 전주에 미리 대본을 좀 숙지하게.
예.
야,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야야, 얼굴.
야, 나 웃고 있어. 아,
우와.
용량이.
용량이 돼?
언제까지 쳐요?
야, 야, 여기를 봐줘, 여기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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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와.
충분히 생각해봤니?
매일매일이 저의 리즈 시절입니다. 매일매일이 저의 리즈 시절입니다.
없단 것도 알고 있니?
야, 꼰투. 야, 꼰투.
됐어, 난, 난, 나 나온 것 같아.
아, 씨, 임팩트 있었다.
야,
아,
아, 춤 진짜 잘 춰.
야, 야, 이제 각자 뽑아봐 한번. 몇 장씩.
아니 미안한데 <laughs> 얼굴이 이래.
이런 거, 이런 거 괜찮죠, 형?
오야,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이거 인생 사진, 이게 인생 사진.
<laughs> 이거 진짜 인생 사진.
어, 나왔네. 하나 나왔고.
하나, 하나 건졌어요.
난리 나는 게 몇 개 있어요. 자, 한 장. 한 장.
인정. 아, 이거 이거 인정 받.
그래, 이거.
다 이건데.
두 장. 인정. 인정.
아니 이게 잘 이게 선생님 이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어 진짜 없어요 이게.
이게 핸드폰 기종에 따라서 이게
저는 저 저도 이, 여기 여기 세 장.
야, 진짜 열심히 했다, 나. 아니, 이거 기분 묘하게 이상하네? 이거 기분 묘하게 기분 나쁘네?
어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묘하게 기분 나빠.
얘, 얘 안 되죠?
어, 뭐야?
얘 안 돼요, 얘? 얘, 얘, 얘 되죠? 얘, 얘 되죠?
아, 이 정도면은.
야, 이거 재밌네.
아,
됐어, 다 나온 거 아니야?
아, 열 장.
아, 나이스. 아, 좋았어.
아, 아,
아,
아이.
제 손에 미션이 날라왔고요.
네. 그 일일이 설명하는 거야.
자, 이천십사 년 잡지 인터뷰 중 팀의 균형을 지탱하는 역량을 지닌 멤버가 되고 싶어요. 앞으로 발전하는 비스트의 중심에는 제가 있을 거예요.
오,
중심 잡기 이게 중심 잡기네 또.
야, 중심이네. 아.
가운데야, 센터.
이게 일 단계야?
말도 하지 마.
야, 너무 쉬운데 이거는?
야, 야 신발 벗고 할래?
그냥 올라가, 그냥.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야, 너무 쉬운데 이거는? 이렇게 그냥 쓰면 돼.
동훈이를 잡으면 되잖아, 동훈이가.
예.
야, 한 발씩 올려, 한 발씩.
어, 맞아. 동원아, 동원이가 잡으면 돼.
예, 아.
야, 너 형을 땡겨야 된다.
그럼 내가 이쪽에서 땡길게. 이렇게. 됐다. 일 단계 성공.
됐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동운아, 한 발로 올라가 볼까?
그 한 발로 올라가면 제가
아니야?
어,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당길, 당길게.
자, 자 당긴다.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
와, 나이스.
어, 아이 뭐야 이거
야, 하나 남았어.
뭐 이거
쉬운데?
야, 끝났어.
끝났는데요?
십 단계까지 가겠는데, 이거? 동운아, 한 발로 가자.
이건 동운아 너가 발을 이렇게 겹쳐서
어, 겹쳐야
오케이.
어.
돼.
자, 여기 요섭아 와. 자, 간다. 자, 하나. 자, 하나.
아, 아, 된 거 아니에요? 아, 다시 해, 다시, 아, 다시 하면 돼.
아니야 실패했어.
아, 야, 충분히 버틸 수 있어. 아, 해봐봐, 동운아, 해봐봐.
해봐.
야,
자, 동운아 너가 형 발을 밟아도 돼.
어? 세게 밟아.
아 그건 너무 아파.
세게 밟아.
아 그건 너무 아파.
시작. 시작.
야, 거기 너무 땡기는 거 아니야?
아니야, 힘을 분산시키자. 요섭이 이렇게 가고 우리가 둘을 이렇게 이렇게 밟으면 되잖아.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야, 우리 둘이 이렇게 잡아봐.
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지.
시, 시작.
아, 이거 됐다, 됐다.
시작.
아, 이거 됐다, 됐다.
꽂혔다 지금.
아이고, 야, 아이고, 야.
방금 하루 종일 딸 수 있었어. 방금 땅에 꽂혔어 방금.
봐봐. 그래, 그럼.
잘했어 잘했어.
번외 도전?
어?
어? 번외 도전?
번해? 굳이?
굳이?
야.
아니, 보내려고 이렇게 쳐. 아니, 보내려고 이렇게 쳐.
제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laughs> 기광이 원래 어제 한 얘기도 까먹어서 기억 못할 거예요.
이천십 년 신문 인터뷰 중에 제가 이랬답니다. 멤버들끼리 있으면 꼭 고등학교 때 수련회 온 기분이에요 라고요.
음.
어, 이거는 뭘까?
뭘까요? 제가 무슨 기분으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아, 갑자기? 자, 우리는 지난 구 년간 부모님 곁을 떠나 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배웠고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은혜를 입으며 사랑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지금의 우리를 있게 해준 고마운 사람들과 인생의 절반을 함께해온 사랑하는 동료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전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구 부셔, 어블리 부셔. 뭐야 이게. 양요정 요섭 씨 먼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게 뭔 소리를, 뭐?
그렇게 춤을 시켜놓고 갑자기?
그냥 훈훈하게.
어, 정말 저희의 새 출발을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어, 마음도 따뜻했었고 용기도 많이 냈었던 것 같아요. 이 촛불처럼 열정이 가득한 네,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짝짝짝, 박수를 짝짝짝.
이야. 네, 다음은 큐투파로 또 요새 활동 중인 용준형 씨 했다어로 한마디 부탁드린다고.
아 그걸로요?
저는 여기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와준 제 자신에게 정말 칭찬한다 했다. 정말 앞으로 가는 길엔 장애물이 없이 순탄하게 네, 쭉쭉 뻗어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했다.
했다.
했다. 네.
끝났다 했다.
끝났다 했다. 그만하라 했다.
그 다음.
자, 다음 유명 연예인 겸 축구인으로 활동 중인 우리 기광 씨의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정말 갑자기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뭐 이렇게 오랜만에 또 친구들이랑 소소하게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는 자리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새 출발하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것보다는 정말 열심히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대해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정말 최고의 모습으로 어, 금방 멋진 무대와 함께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동운 씨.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참 많은 길을 또 걸어왔습니다. 예, 이렇게 이 촛불이 하나일 때는, 이렇게 이 촛불이 하나일 때는 어, 어둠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명언봇.
네.
하지만 이 작은 촛불 하나
킨다고 무얼 하나?
촛불을 켠다고 뭐가 달라지나?
<laughs> 킨다고 어둠이 달아나나?
하지만 촛불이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야이야이야. 예. 응.
네 개가 되고 이제 다섯 개가 됐네?
네 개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가고
오!
요 촛불처럼 예, 어, 저희 앞을 또 비추고 있던 그런 어둠들이 예, 다 사라지길 바라겠습니다.
어, 손동운, 어, 어, 리스펙, 리스펙, 어, 씨. 아, 아, 웃겨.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아,
저는 뭐 딱히 뭐 할 말은 없고 멤버들 다 앞에서 좋은 말 했기 때문에
네.
예.
뭐 오늘 첫 출발이니까 어,
아.
예.
파이팅 한번 하고 자, 계속해서 저희 멘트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파이팅 하자.
자, 촛, 촛불, 촛불 건배하겠습니다.
야, 이걸로 건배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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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끄시면 돼요.
자,
야, 아니, 너.
자, 코로, 코로 꺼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일 열에서 브이앱을 시청 중인 우리 전 세계 뷰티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뷰티의 무한한 사랑 덕분에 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감사드리면서 받은 사랑에 보답하는 우리 다섯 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서로 사랑합니다라고 표현하면서 진한 포옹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불 끄고 할까요?
불은, 불은 끄고 해야 되는 거야?
코, 코로 끄고 사랑합니다. 자,
코로 꺼야 돼? 어, 꺼졌어.
뭐야? 너 뭐야?
코로 꺼야 돼? 어, 꺼졌어.
뭐야? 너 뭐야?
야, 네가 했는데 왜?
나 안 껐어.
아, 그래?
굳이 꼭 코로 꺼야 돼?
근데 부, 굳이 꺼야 돼?
아니, 이게 포용해야 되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
아, 준영이 형 오시면은 잘
이렇게.
오.
붙을 거예요.
뜨거. 야, 야.
자,
이거 어떻게 끄냐? 오, 됐다.
어, 손을 이렇게 참 꺼져.
자, 사랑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자, 자 우리 회원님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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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칠월이면은 무슨 자리지?
계속해! 계속해! 아니, 하다 말아! 아니, 그니까 불러봐, 좀 뭘 좀 불러봐.
Oh yeah.
야, 얘는 성철이다, 야.
야야야!
어.
그런 슬픈 널 싫어.
야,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모르는데.